일 년 이상 연애 못한 남자들의 특징 다섯 가지. 이상하게 연애만 하면 일 년도 못 가는 남자들 왜 그런 걸까요? 화면 두 번 터치해서 공감해주세요. 혹시 듣다 보면 그 사람이 생각날 수도 있어요. 첫 번째, 감정 표현이 서툰 남자. 좋아하는 마음은 있는데 표현을 안 해요. 알겠지라는 말로 대신하죠. 근데 상대는 몰라요. 사랑도 말하지 않으면 결국 무관심으로 들리거든요. 두 번째, 모든 걸 맞춰주는 남자. 처음엔 착해 보이지만 결국 존재감 없는 연애가 돼요. 사랑은 균형인데 자꾸 한쪽만 맞추면 결국 관계가 무너집니다. 세 번째, 혼자 생각이 너무 많은 남자. 문제가 생기면 말하기보다 혼자 정리하려고 해요. 근데 연애는 독백이 아니라 대화예요. 결국 말하지 않는 사람은 오해만 키우게 됩니다. 네 번째, 설렘에만 중독된 남자. 새로운 감정엔 열정적이지만 익숙해지는 순간 흥미를 잃어요. 이건 사랑이 아니라 도파민 중독이에요. 다섯 번째, 자기 삶이 공허한 남자. 일. 취미 목표가 불안정하니까 사랑으로 그 공백을 메꾸려 해요. 그럼 연애가 사랑이 아니라 도피처가 되죠. 하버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 표현을 회피하거나 관계에서 감정의 균형이 깨지는 사람은 평균적으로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 내에 관계 불안이 극대화된다고 합니다. 즉, 사랑의 지속력은 감정의 깊이보다 소통의 안정성에 달려 있어요. 말을 아끼는 게 매력일 수는 있지만 감정을 숨기는 건 관계를 무너뜨리는 시작이에요. 사랑은 오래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래 머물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. 공감되셨다면 모모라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